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. 난 참 땅에 비 내리는 밤에 우산을 쓰고 찾아와 세상에 제일 아 원하는 건 아이돌, 하지만 내 몸은 그냥 돌. 지금 내 현실은 변호사, 하지만 내 꿈은 음악 전도사.
사랑하고
존경합니다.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
형네 아버지가 아니라 작은 아버지라고 그래야지. 그치? 나, 나만 나만 없으면 된다고. 나, 나만 나만 죽으면 좋겠다고 엄마한테 맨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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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지. 그래서 그때 강에서 나 강에 빠, 빠뜨렸지. 아, 맨날 맨날 나 맨날 맨날 나 죽이고 싶었지. 내 사랑이야. 내 동생이 형을 죽인다. 내 동생이 형을 죽인다.